안녕하세요, 청아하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물결 고데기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와 봤는데요. 저는 평소에 물결 머리를 되게 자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제가 갖고 있게 되었는데, 먼저 준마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요. 조금 넓은 모양의 물결 고데기라서 조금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끝부분이 이렇게 생겨서 탭을 연결해야 되다 보니까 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다 보면은 조금만 예민하면은 톡 빠지거나 아니면은 이게 생각보다 열이 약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백십 도로 맞춰놓고 하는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보다나에서 구매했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조금 더 섬세해서 어, 히피펌 연출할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물결 머리를 하고 싶을 때 제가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준마 물결 고데기로 제 머리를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백십 도로 맞춰두고요. 머리를 섹션을 나눠주는데 저는 조금 큼직큼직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려주시고 열이 오르면 머리를 잡아주세요. 그래서 당기거나 하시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두시면 되고 한 오 초 정도 머리를 뜸을 들여주셔야 돼요. 조금 눌러서 뜸 들여주시고 살짝 이렇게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들어간 부분에 맞춰서 다음 섹션 넣어주시고, 생각보다 물결 고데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어, 이렇게 물결이 쳐져 있잖아요. 이 연결 부분만 잘 연결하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실 수 있으세요. 이 고데기의 특징은 조금 너무 막 세팅된 머리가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굉장히 굵어서 조금 긴 머리이신 분들한테도 잘 어울리실 거고, 단점은 짧은 머리이신 분들은 이 머리 굵기가 굉장히 굵어서 불편하실 수도 있으세요. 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 주먹을 쳐서 이 열이 식으면서 원래 웨이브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주먹을 쳐서 조금 뜸을 주-, 들여줍니다. 하고 다음 머리도 내려줍니다. 다음 머리도 잡고 이렇게 너무 바짝 하시면 디니까 조심하시고 뿌리에서 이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우신 상태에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물결 들어간 부분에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운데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안타까웠어요. 오케이. 연결. 끝부분은 자연스럽게 빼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끝부분이 이렇게 되는 게 뻗치는 게 싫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당기셔서 한번 이렇게 고데기로 <laughs> 눌러주셔도 괜찮아요. 마찬가지로 뜸을 들여줍니다. 오케이. 제가 이 머리를 좋아하는 이유는 너무 생머리다 보니까 그게 되게 콤플렉스여가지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물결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굉장히 하는 방법을 아시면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가격도 되게 착해서 음, 구매하셔서 이렇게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 버전보다 하나 업그레이드 된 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하시면은 이게 굉장히 뜨거워서 손이 딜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 그런 부분을 보완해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그 고데기를 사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에 상단 해드릴, 해줄게요. 짠! 이렇게 해서 준마 물결 고데기 이백십 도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생머리에서 물결 고데기로. 좀 자연스러운 머리를 원하신다면 이 준마 물결 고데기를 사용하셔서 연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쪽 머리는 이 보다나 물결 고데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백사십 도에서 이백이십까지 있어요. 굉장히 온도가 다양한 것 같습니다. 아까와 같이 똑같이 섹션을 나눠줄 건데요. 머리 내려서 올려주고, 물결 고데기 활용할 때 팁인데요. 이렇게 뿌리가 먼저 안으로 들어갔다가 바깥으로 나오는 연출을 해주셔야 돼요. 안으로 들어갔다가 바깥으로 나오는 물결로 연결을 해주는 건데요. 찝어줄게요. 보다나의 장점은 여기를 만져도 그렇게 뜨겁지 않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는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고데기가 뜨겁다 보니까 지거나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서 좋은 것 같고, 어, 저 같은 생머리이신 분들한테는 저는 추천할 것 같아요. 되게 준마 고데기보다는 조금 더 촘촘해가지고 유지도 좋고, 이게 생각보다 값이 나가는 것 같은데 그 몫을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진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을 한 번 더 주고 그 다음 섹션 내려볼게요. 찝어줍니다. 하는 방법은 동일해요. 너무 당기지 않아도 됩니다. 살짝 느슨하게 잡고 계시면 돼요. 뜸들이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물결이 표시난 데가 보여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게 쉬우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잡고 놔주세요. 다음 섹션도 내려볼게요. 제 영상 중에 예전에 판 고데기로 물결하는 동영상이 있었어요. 어, 그것 같은 경우는 사실 음, 손이 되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다 보니까 손목이 아프실 수 있는데 요즘 이렇게 물결 고데기가 나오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판고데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자국이 나서 좀 자연스럽지 않고 예쁘지 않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릿지가 되게 부드럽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긴 머리를 갖고 계시면 되게 지루하잖아요. 머리를 자르고 싶진 않은데 좀 변화를 주고 싶고, 또 저같이 생머리이신 분들은 파마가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파마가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결 고데기로 부분 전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섹션을 들어서 보다나 같은 경우는 짧은 머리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근데 단발 기장 말고 한 중단발 정도? 이거 하실 때 머리를 들어서 음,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 릿지가 머리 끝에서부터 안 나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머리를 들어준 상태에서 찝어주고 있어요. 오늘 두 가지를 이용해서 한쪽은 준마, 한쪽은 보다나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가성비 좋은 거는 사실 준마인데 여기가 판이 되게 뜨거워서 초보자한테는 비추입니다. 준마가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나왔다고 해요. 덮여있는, 어, 제품이 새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이용하시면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서 하나 소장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보다나 같은 경우는 저는 가격은 솔직히 너무 비쌌는데 사용을 해보니까 되게 만족스러운 거는 보다나인 것 같아요. 좀 가볍고 그리고 온도도 이렇게 백사십 도부터 이백십 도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머리 손상에 따라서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 <laughs> 여자는 역시 예쁜 게 좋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듭니다. 짠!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한쪽은 준마, 한쪽은 보다나. 오늘 연출해 보았는데 앞으로도 더 많이 발전하라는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감사합니다. 안녕!